민주정치의 반대 개념은 독재정치입니다. 민주정은 최종 권력을 국민 다수가 결정하는 방식이고, 독재정은 그 권력의 핵심이 소수 권력 엘리트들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차이가 있겠습니다. 소수가 모여서 다음 최고 통치자는 누가 한다 그러면 그걸로 끝이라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 소수들끼리 권력 암투가 끊임없이 전개된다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독재정치의 10가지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재정의 첫 번째 특징은 소수를 중심으로 반대 세력을 용납치 않는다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말 그대로 자기들만 옳으니 무조건 따라오라 하는 것이지요. 중세시대가 그랬습니다. 왕정시대도 마찬가지였고요. 이래서 독재정은 시대의 대세가 될 수가 없고 진보가 아니다 얘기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이러고도 다수 국민을 통솔해야 하니 언론을 모두 어용으로 만든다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언론이라는 것은 사람들의 사유의 전시장이므로 이러한 저런 소리를 담는 것이 그 존재의 이유인데, 독재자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내는 소리로만 국민을 통합해야 하니 잡소리도 모두 집어치우라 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로지 관영방송 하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관영방송에서 표준을 만들어주고 모든 국민이 이 소리를 기준으로 해서 판단하라 가르치려 주는 것이지요. 그래서 세월이 한참 가다 보면 사람들이 모두 멍청해져 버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 특징은 정보공작기관이 설친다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국민 다수를 통제해야 하는 통치 기술이 고도화되어야 하겠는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누가 순종적인지 누가 반역을 꿈꾸는지를 늘 감시해야 할 것입니다.
이리하여 모든 사회 각 기관들을 순치시키기 위하여 공갈과 협박, 매수는 기본이고 상대방의 내편 신기, 프락치, 엑스맨 신기, 분열시키기 등 온갖 기술을 동원한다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반드시 홍위병들이 있다는 특징입니다. 다수의 국민을 통치자가 직접 상대에 대응한다는 것은 매우 위험하므로 국민을 국민으로 막는다는 전술이 되겠습니다. 여기 나를 지지하는 국민이 이렇게 많지 않느냐 하는 데모 전술이 되겠습니다. 홍위병들은 절대로 독자적으로 판단하는 법이 없고 오로지 독재자가 주는 미션만을 수행한다는 점에서 일종의 독재정의 하청기관이다 보면 좋겠습니다. 홍위병이 별도로 판단하게 되면 판단하는 AI, 인공지능 로봇에게 인간이 당하듯 그렇게 독재자가 홍위병들에게 당할 수 있으므로 홍위병들에겐 늘 권력의 접근이 제한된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의문의 죽음이 많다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독재자들이 독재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비협조자, 내부적 위협인자들을 제거해야 발 뻗고 잔다는 공통점이 있겠습니다. 최고 권력을 획득하는 절차가 비상식적이기 때문에 권력을 유지해야 하는 스트레스도 엄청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민주정 통치자는 잠을 편하게 자지만 독재 통치자는 단 하루도 편하게 잠을 자지 못한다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이러니 권력은 휘두르지만 내막을 들여다보면 하룻밤도 편히 잘 수 없는 대단히 불행한 인간이라 하겠습니다. 이래서 편히 자기 위해 영원히 잠재워야 할 대상들을 계속 늘어나는 불행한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특징은 쓸데없이 주변 이웃 국가와 끊임없이 분쟁한다는 특징입니다. 독재자는 국민을 편하게 놔두질 않습니다. 외부에 가상이든 현실이든 끊임없이 적을 만들어 야, 적이 쳐들어온다! 하고 경각심을 일으킵니다. 내부적으로는 반대자들을 적과 내통한 사람들로 몰기도 좋습니다. 일종의 통치 기술인 것이지요. 히틀러도 이런 수법을 썼고 스탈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곱 번째의 특징은 과거 역사에 손을 댄다는 특징이 되겠습니다. 히틀러는 게르만의 우수성을 강조하기 위해 유태인들의 터무니없음, 이기성을 맹공하는 전략을 썼습니다. 별것도 아닌 유대 족속들이 상업자본을 꽉 쥐고 까불고 있는데 저 유대 족속들 손봐줄 사람은 나 히틀러밖에 없다 이렇게 연설하니까 독일 국민들 대다수가 열광적으로 박수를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느 특정 지역에서 어떤 특정적인 컴플렉스를 치고 들어오는 전략, 무지한 대중들을 몰화적으로 홍보시키는 전략, 이런 것을 쓴다는 얘기입니다. 여덟 번째 특징은 독재의 모든 행위들을 합법 합리로 가장하기 위해 개헌을 비롯해서 선거법 등 법률 개정에 손댄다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히틀러는 수권법이라 해서 국가의 비상위기 상황 시 입법의 모든 권한을 행정부가 장악할 수 있다는 법을 사전에 통과시켜 버리는 것이었지요. 우리나라의 경우도 유신헌법이 이와 비슷했다고 하겠습니다. 유신헌법에서는 전체 국회의원 수의 3분의 1을 선거도 하지 않고 대통령이 임명하는 유정회를 두기도 했었지요. 아홉 번째는 자살골 놓는 인간들에 의해 독재 세력의 실체가 다 드러난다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권력의 눈먼 자들이 온갖 부정과 비리가 만연하게 되는데 이것이 은폐되다가 결국 자체 내 똥볼을 차는 엑스맨들에 의해서 부정과 비리들이 다 드러난다는 특징입니다. 이승만 정권에서는 이기붕, 최인규 같은 사람들이 이런 짓들을 했고, 박정희 정권에서는 김형욱, 차지철 이런 사람들이 모든 것을 다 망가뜨리는 인물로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마지막 10번째 특징입니다. 10번째 특징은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하더라도 독재정은 결국 망한다는 특징이 되겠습니다. 전 세계가 모두 투명한 정치로 투명한 국가 운영으로 발전되어 나가는데 독재정은 소수가 다수를 억압하는 정치 구조거든요. 누가 뭐래도 정의일 수가 없고 결국 망한다는 게 시대 정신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국민들 전체가 두 눈을 부릅뜨고 나라를 독재에서 해방시키고 참된 민주정이 될 수 있도록 늘 각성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응원 댓글 3종 세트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